금요일 아침 모닝 큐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아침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겸손한 마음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 온전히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청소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중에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눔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30절에 보시면 먼저 그는 이라는 말과 나는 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또 나는 누구죠? 지금 말하고 있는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다 몰려가서 세례를 받는 것에 대한 걱정 그리고 시기와 질투를 세례 요한이 듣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낮추고, 제자들 앞에서 그러기 참 쉽지 않은데 그죠? 자기 제자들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높이는 그런 모습이 오늘 저에게 큰 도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저희 상황을 돌아보니까 제가 종종 삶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저는 분명히 예수님을 영접하고 삶의 주인을 바꿨거든요. 이제 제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삼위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라라고 고백을 한 사람인데, 어느새 제가 목사로서 사역을 할 때, 또는 아버지로서 집에서 살아갈 때에 제가 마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하려는 모습이 저에게 얼마나 많은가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굳이 그렇다고 해서 저만 막 드러내고 저만 교만하게 하는 모습보다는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저를 높이는 그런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우리 하나님도 높이면서 동시에 나도 높이려고 하는 아주 교묘한 방법, 양다리라고 할 수 있겠죠. 주님도 높이고 나도 높이고 하려는 그런 모습이 저 안에 얼마나 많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제 삶의 주인을 다시 깨닫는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제 삶의 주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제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제가 목사로서 겸손할 수 있도록, 아버지로서 겸손한 아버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짐해야겠습니다. 오늘 청소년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의 은혜를 누렸나요? 우리 동영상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말씀 나눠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한 세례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주인을 우리 하나님으로 모시고도 불쑥불쑥 내가 삶의 주인공처럼 살아가고 싶었던 날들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며 오직 주님만 높일 수 있는 오늘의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또 내일 만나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